오늘의 말씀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한 목소리로 두 절을 합독하겠습니다. 앞에 스크린 참고해 주셨고요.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 우리 위해 십자가 지셔서 피 흘려주시고 성령님 이 시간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상한 심령을 심령 가운데에 설교가 들리게 하여 주시고 아멘으로 화답하게 해주시고 삶 가운데 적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저는 영화를 좋아합니다. 영화마다 명대사가 있는데 박하사탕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나 다시 돌아갈래! 하고 시작해요. 나 다시 돌아갈래. 저는 언제로 돌아가고 싶으냐? 목사님이 건강하실 때도 있었지만 제가 그 전도사 스물일곱 살 때에 이 자리 앞에서 파트 전도사로 찬양을 하는데 난 예수가 좋다라 찬양 부를 때 오늘처럼 똑같은 난 예수가 좋다 했잖아요. 근데 어떤 분이 그렇게 카톡을 주셨어요. 어, 전도사님, 그때 난 예수가 좋다고 하시는 전도사님이 해맑고 정말 그 찬양을 너무 그리워서 카톡을 보내요. 그렇게 온 거예요. 그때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심령이 맑고 정말 난 예수가 좋다, 좋다고 할 때 그 불렀던 와, 그, 근데 지금은 너무 많이 세월이 지나서 그런지 그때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생각날 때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해 주시면 아멘. 아멘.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령 충만, 설교 집중. 두 번만 더 하겠습니다. 성령 충만, 설교 집중. 성령 충만, 설교 집중. 아멘. 저는 좋아하는 일을 행복하게 사역하는 부목사 박종준입니다. 저는 책을 읽는 것도 좋아하는데요. 어, 유기성 목사님 책에 예수와 하나가 되라는 책 제목이 있는데 그 안에 유기성 목사님 얘기가 아니라 유기성 목사님 사모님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사모님이 한 번은 그 교회가 너무 워낙 크니까 강의를 하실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사모님께서 주님, 오늘 점심은 어디서 먹을까요? 또 오늘 장을 봐야 되는데 언제 갈까요? 오늘 저녁 메뉴 뭐로 할까요?
매 순간 이렇게 성령님께 물어보시면서 성령님과 친밀히 동행하려고 노력한다고 이 강의 시간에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안에 선교사님 한 분이 계셨던 거예요. 질문이 있다고 하시면서 질문이 뭐예요? 그래서 질문이 있습니다. 그렇게 미주알, 고주알 다 성령님께 물어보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게 아니냐. 엄청난 질문을 하신 거잖아요. 사모님이 딱 그걸 듣고 그 순간에도 역시 성령님께 속으로 여쭤보셨다는 거예요. 성령님, 지금 뭐라고 대답할까요? 이렇게 하셨대요. 근데 성령님께서 뭐라고 대답, 뭐라고 답하신 줄 아세요? 너희의 문제는 나에게 미주알, 고주알 다 물어보는 것이냐? 아니면 물어봐야 하는데 안 물어보는 것이냐? 어, 이걸 읽으면서 얼마나 마음이 확 오는지. 너희의 문제는 나에게 미주알, 고주알 물어보는 것이냐? 아니면 물어봐야 하는데 안 물어보는 것이냐? 시시콜콜 우리 성령님께 물어보고 또 물어보며 사는 거, 자유도 없이 얽매여 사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Fall in love, 사랑에 빠진 거예요. 성령님과 사랑에 빠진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 알잖아요. 어, 죄송합니다. 여기 계신 사랑, 사랑을 <laughs> 모르시, 사랑에 빠지면 어떻게 해요? 사소한 것까지 뭐 하나, 하나하나 물어보시잖아요. 그렇죠? 우리 김선아 사장님. 장은 형님 딱 눈빛만 봐도 아, 뭐 먹고 싶구나. 오늘 저녁 이거 해줘야지 하시잖아요. 상, 사랑에 빠지면 작은 거 하나까지도 막 얘기하려고 그래요. 사랑에 빠지면 성령님을 바라보게 되고요. 아멘. 사랑에 빠지신 분만 아멘. 성령님을 바라보시면 성령님을 바라보게 되고요. 의식하게 되고요. 또 물어보게 됩니다. 그렇게 묻는 일을 통해서 성령님께서의 마음을 알게 돼요. 아, 성령님 마음이 이런 마음이시구나. 또 그 말씀에 순종하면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우리말 성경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몸은 성령의 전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로부터 성령을 받아 여러분 안에 모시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몸이 자기 것이 아니라는 것을 사실을 알지 못합니까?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여러분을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할렐루야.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실 것이 뭘까? 세 가지만 우리 성령님과 함께 은혜 나눠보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인격적 교제 회복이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인격적 교제 회복이다.
우리 한번 여기는 한 백 분이 오셨는데 한 세 명 소리만 들었습니다. 한 번 더요. 인격적 교제의 회복이다. 아멘. 열정적인 기도를 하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잖아요. 우리 기도하면 하나님이 아, 어떤 분인지 이렇게 와닿잖아요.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는데, 그렇다면 성령님이 왜 인격적으로 고백을, 어, 교제를 해야 되는지, 회복해야 되는지 호세아 선지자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 한번 호세아 육 장 삼 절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주일 오전에요, 우리가 그, 그동안 소홀했던 믿음의 본질적인 부분과 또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지 힘써 알아가는 복된 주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 두 사람 간에 어, 저도 서른네 살로 다시 돌아가고 싶네요. 돌아가 보니까 어, 그때 서른세 살입니다. 어, 사랑에 빠져갖고 봄에도 여름에도 만나고 가을에도 만나고 겨울에 만나서 일 년을 교제해 보니까 어, 이 자매하고 결혼을 하고 싶어요. 평생 살고 싶어요. 그래서 이 자매하고 결혼을 하게 됐네요. 그 두 사람 간의 교제의 깊이는 어떤 겁니까? 우리가 일 년을 만났다, 이 년을 만났다, 십 년, 이십 년을 만났다, 그게 아니라 뭐예요? 얼만큼 인격적으로 만났냐라고 하시잖아요. 정말 서로의 인격을 알려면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알잖아요. 우리 김선 선생님 딱 안다고 이렇게 눈짓을 딱 했어요. 서로의 인격적인 깊은 신뢰감이 없으면요, 그거는 교제가 끊겨지거나 그 다음에 단절, 오해가 소지가 있어요. 그래서 마틴 루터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인간이 이해하도록 자신을 구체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인격이라는 인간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오셨다고 마틴 루터는 얘기하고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속마음과 인격을 우리에게 드러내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주님을 믿을 수도 없고요. 아멘. 주님과의 교제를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오시면 뭐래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한번 따라해주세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시인할 수 있고 또 열매를 삶의 삶 가운데 열매를 맺을 수 있고요. 은사를 주실 수 있고 우리 가운데 충만한 역사를 이룰 줄 믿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많은 성도님들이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삼위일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혹시 이 가운데 성부 하나님과 혹은 성자 하나님께만 예배드리지는 않는지 우리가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예배드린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삼위일체 성령님께, 삼위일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사실, 정말 신앙의 균형과 예배의 회복, 진리를 믿고 있는 우리 성경 말씀을 지키고요, 예배를 바르게 드리려면 먼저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 만약에 성부 하나님만, 성자 하나님만 믿으면 안 된다는 거죠. 어디까지? 성령 하나님까지 믿어야 된답니다. 정말 성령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 여기의 모임이 마치 인간의 모임, 모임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성령님 빠진 예배는 모임 정도밖에 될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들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드릴 때가 오는데 지금이 바로 그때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드리는 사람들을 찾고 계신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드려야 한다. 할렐루야. 맞습니다. 예배는요, 성령님, 성령님 안에서, 진리 가운데 성령님 안에서 성령님과 친밀한 교제를 이끄시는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배는요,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복된 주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소망하고 기대합니다. 아멘. 그래서요, 지금도 성령님은 우리 성도님의, 성도님과 인격적인 교제 회복을 원하시고 계세요. 조그만 음성이 들리십니까? 우리 말씀 가운데 이것을 깨달으셨습니까? 이 말씀대로 살아가야지. 성령님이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아멘. 정말 오늘 주일 오전 예배 가운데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와, 교제가, 교제와 관계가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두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성령님에 대한 인격적인 바른 이해입니다. 뭐라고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령님에 대한 인격적인 바른 이해. 아멘. 고대의 어, 신학자 중에 아리우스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 잘 들어보세요. 성령은 단지 피조세계에 나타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에너지에 불과한 것이다. 잘못 얘기했어요. 이게 오늘의 문제가 아니라 이미 초대교회 이후에 신학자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라고요? 성령은 단지 피조된 세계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용하시는 에너지에 불과. 아니죠. 맞습니까? 아닙니까? 아닙니다. 우리 표시 한번. 맞습니다? 아닙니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아니죠. 아, 감사합니다. 우리 성경에도 이런 얘기가 있어요. 함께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너무 기니까 서로 교독하고 이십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만 받을 뿐이었더라. 아, 감사합니다.
시몬이
이, 아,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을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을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가 관계도 없고 분깃된 것도 없느니라. 아멘. 어떻게 돼요? 베드로와 요한이 있는데 여기 시몬, 그러니까 베드로를 말해서 시몬이 아니라 다른 사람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에서 안수를 할 때 성령을 받는 걸 보고 시몬이 그걸 보고 아, 이거 돈으로 사면 돈을 벌 수 있겠구나 하고 베드로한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베드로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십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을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함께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어허, 시몬은요 성령을 돈으로 주고 팔고 그런 생각을 하는 물건이나 물체, 상품화했습니다. 시몬은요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돈을 주고 돈을 주면 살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성령님을 그것으로 봤기 때문에. 정말 성경은 한 번도 성령님을 그것이라고 언급한 적, 말씀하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오히려 성령, 성경은 성령님은 언제나 그분, 그 자신으로 인격적인 표현을 했습니다. 성령님은요, 물건도 아니고 물체도 아니고 물건도 아닙니다. 성령님을 어떤 사람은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 불이다. 그러니까 불이 다 성령님이 아니에요. 물이다. 물이 다 성령님이 아닙니다. 어떤 확 이렇게 하면 막 넘어지고 그거 아니, 영향이나 힘이 아니에요. 장풍 아닙니다. 그러면 사도 베드로는 시몬에게 경고했던 것처럼 은과 함께 너가 망할 거다. 무서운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성경은 성, 성령님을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궁금하십니까? 우리 한번 이 시간대에 영적 전쟁이 있어요. 집중하지 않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때 그가 또 내가 나가는 말이 나면 우리 성도님들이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내가. 어, 안 하셨어요. 집중하셔야 돼요. 내가. 아멘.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그가 아니면 내가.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라 하였노라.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리니. 이의 말씀 가운데 성령님은 뭐라고 했어요? 내가, 그가 하고 인칭대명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에 대해서 내가, 그가 써있는 것은 그분 또한 인격적이라는 것을 바르게 표현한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시다. 할렐루야. 성령님 뭐, 뭐, 어떤 분이시라고요? 인격적인 분이시다. 그럼 성령님이 가지고 계신 그 속성, 우리 세 가지만 또 볼 텐데요. 지정의. 성령님은 지적이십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요. 성령님은 지적으로 활동을 하신다. 맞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이 절에 보니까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성령님은 하나님의 진리를 아시고 자신의 알고 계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싶어 하시는 인격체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성령님께서는요, 모든 것을 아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싶어 하십니다. 인간은요, 아는 것에 한계가 있어요. 한 치 앞도 모릅니다. 누가 이 예배 시간에 또 딴 생각을 하는지 저는 한 치 앞도 알지 못하는 나약한 인간이기에 모릅니다. 우리 성도님 가운데 이 년 전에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힘들 걸, 힘들 걸 준지 아시는 분 계셨습니까? 아, 한 번도 없었을 거예요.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아도 이게 무슨 말씀이지? 깨닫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에 따라 공급하여 주시고 알려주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성령님께서는 감정적으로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어, 성령님을 근심하게도 말고 탄식하지 말고 우리 안에 사랑을 가지고 계신 분이 성령님이라는 것입니다. 근심하실 수도 있고 탄식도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성령님께서는 감정, 감정의 인격을 가지신 성령이십니다. 성령님은요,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살지 않을 때 기뻐하실까요? 근심하실까요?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어, 물어보겠습니다. 성령님께서 주님 뜻대로 살지 않으시면 기뻐하실까요? 근심하실까요?
아멘. 근심하시면서 성령님은 탄식하시기도 하고 우리를 위해 기도하십니다. 특별히 성령님의 사랑이 진실하게 느껴보신 적 있습니까? 성령님께서 사랑하신다. 보이지는 않지만 그 사랑은 보이지 않지만 느껴지시잖아요. 성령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느끼십니까? 어, 또한 이 자리에 나와서 우리 찬양과 기도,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도 이끌어주신 분이 누구세요? 성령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만큼 성령님의 사랑을 가슴 깊이 느끼시는 우리 로뎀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성령님은 의지적으로 활동을 하신다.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 구 절, 칠 절을 보니까 성령이 아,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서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신지라. 누가 서, 허락하지 않아요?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오호, 성령님은요 자신의 뜻에 따라 허락하시며 나눠주시길 원해요. 우리 복음성가 가운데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겠습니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나는 멈춰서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성령님께서 가라. 아, 이거 해야지. 말씀 읽어야지. 한 장 읽어야지. 새벽도 일어나야지. 수요예배 가야지. 이렇게 음성을 주시면 가야지. 이렇게 은밀하게 해주잖아요. 아, 그것에 맞춰서 네, 가겠습니다. 그것이 믿음이고요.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겠습니다. 이것처럼 주님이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겠습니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난 멈춰서겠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세미하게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들으시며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셋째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전인격적인 도움을 받게 된다. 모든 상황 가운데 성령님께서요 여러 가지 도움을 주시는데 일곱 가지가 있어요. 우리 한번 보실까요? 시작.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를 위해 기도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성도, 성도들을 인도하십니다. 여러 가지 명령을 하십니다. 세상을 책망하십니다. 할렐루야. 이 일곱 가지 성령님께서 전인격적인 도움을 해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성령론을요, 그 조직적으로 체계화된 이 마지막 영성신학자가 존 오웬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런 얘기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성령님은 어떤 이들이 말하는 것 같이 신성 본성 안에 있는 하나님의 물질이 아니며 하나님으로부터 유출된 단순한 선도 능력도 아니며 우리의 성경을 위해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능력도 아니다. 그는 거룩하고 지적인 실체 또는 한 인격체이시다. 아멘. 한 인격체이시다. 맞습니다. 성령님은요, 물질도 아니고요, 에너지도 아니고 영향력도 아닌 거룩한 인격을 가지신 거룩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께서요, 지금 이 시각 내 안에 내 몸에 인격적으로 계신 줄 믿습니다. 그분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요, 동행하시고 누구보다 나를, 나를 잘 아십니다. 그분께서 나를 보시면 눈물을 흘리고 탄식하시고 어느 때는 책망하시기도 하시고 사랑한다 고백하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므로 로뎀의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령님을 괴롭히지 마십시오. 우리가 죄를 따르면요, 성령님은 아파하시고 탄식하세요. 우리가 주님의 길이 아닌 다른 길을 가시면 그분은 슬퍼하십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면 그분은 너무나 기뻐하세요. 또한 우리가 교만하거나 경건치 않으면 성령님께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꾸짖어 주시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연약할 때 성령님은 우리를 도와주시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제부터 성령님을 환영하십시오. 내 안에 나를 그렇게 정확하게 알고 계신 성령 하나님을 내 안에 모셔드리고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이 자리에 참석하셨다면 마음의 문을 열고 지금 이 자리에 성령님 오시옵소서 영접하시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어, 유튜브로 보시는 가운데에 마음에 울림이 계신, 울림이 계신 분이 계시다면 함께 이 결단 기도문을 함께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 내 안에 오시옵소서. 나는 성령 하나님을 환영합니다. 나를 거룩하게 하시어 나의 몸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다 아시는 성령님, 나의 전부를 책임져 주시고 나를 인도하신 그 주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을 감사하고 성령님의 지배를 받아 살아가는 이 온전하고 거룩한 인격을 가진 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성령님, 나에게 찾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